당신은 밥을 줄이고 반찬도 가볍게 먹는데도 공복 혈당이 잘 내려가지 않는 경험이 있나요? 아침마다 왜 또 올라갔지 하는 의문이 든다면 문제는 식사량이 아니라 식사 순서일 가능성이 큽니다. 오늘 드릴 이야기는 아주 단순합니다. 밥보다 먼저 된장국 한 숟가락. 이 순서 하나가 혈당의 오르막을 완전히 바꿉니다. 된장국이 먼저 들어오면 위는 단백질 신호를 감지해 GLP-1 호르몬을 빠르게 분비하고 장은 탄수화물의 흡수를 자연스럽게 늦춥니다. 또 된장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펩타이드와 점성이 밥알을 감싸며 속도를 조절합니다. 이건 미역국이나 콩나물국에서는 거의 일어나지 않는 반응입니다. 특히 65세 이후엔 위 배출 속도가 느려져 무엇이 먼저 들어왔는지를 더 민감하게 구분하기 때문에 된장국 한 숟가락의 효과가 훨씬 크게 나타납니다. 실제로 제 환자 한 분은 이 한 숟가락만 추가했을 뿐인데 식후 혈당이 180에서 105로 떨어졌습니다. 하지만 많은 분이 하는 실수는 된장국을 많이 마시는 것입니다. 중요한 건 양이 아니라 순서. 딱 한두 숟가락을 밥보다 먼저 먹어야 합니다. 그리고 된장국이 없을 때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대체 음식도 하나 있습니다. 대부분은 그 존재조차 모르죠. 그 음식이 무엇인지, 순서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 3가지, 그리고 하루 3끼 적용하는 7일 루틴은 영상 전체에서 확인하세요.